심지어 마음만 먹으면 아주 쉽게 내 개인정보를 습득해서 팔 수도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탭 꿀팁은 허니블입니다. 꿀녕! 오늘은 어떤 꿀팁이냐?
요즘 이상하게 스팸 전화 많이 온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 저는 얼마 전에 아차 싶은 기사를 봤는데 바로 식당에서 음식을 픽업하려고 기다리던 배달 기사분이 입구에 놓여진 출입명부를 찍다가 음식점 직원에게 발각됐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입명부에 수기로 썼던 전화번호, 이름, 주소 등이 무분별하게 노출되고 심지어 마음만 먹으면 아주 쉽게 내 개인정보를 습득해서 팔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개인정보 유출 우려를 줄이고자 정부에서는 전화번호 대신 개인 안심번호를 적으라고 권장하고 있었더라고요. 나만 모르고 있었나? 발급 방법은 간단합니다. QR코드 발급이랑 똑같아요. 카톡을 예로 들어보면 설정에서 실험실, 쉐이크 기능을 QR코드로 설정해두면 카톡 앱이 켜진 상태에서 폰을 흔들기만 하면 바로 QR코드를 생성할 수 있다는 거 이제 많이들 아실 텐데요. 이 QR코드 위에서 개인안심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메인 화면에서 QR 체크인을 누르면 개인안심번호를 확인할 수 있고요. QR코드는 켤 때마다 매번 바뀌는데 요 개인안심번호는 고정값이에요. 카톡에서 켜든 네이버에서 켜든 오늘 켜든 일주일 후에 켜든 같습니다. 내 고유 번호예요. 그래서 폰 첫 화면이나 어디 잘 보이는 데다가 적어두거나 외워서 써도 무방해요. 발급한 번호는 전염병 종식 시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이제 출입명부 수기로 작성할 때 연락처 적는 란에 전화번호 대신 이 개인 안심번호를 적어주면 되는 거죠. 물론 이게 QR코드든 뭐든 적는 거 자체가 살짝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뭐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이렇게 개인 안심번호로라도 대체를 하면 내 전화번호가 완전 직접적으로 불특정 타인에게 노출되진 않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안심할 수는 있겠죠. 혹시 아직 모르고 있는 주변 친구나 부모님께 영상 공유하면서 알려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ee you. 안녕.